지난번 영상에서 스톱오버 항공권의 개념과 기본적인 활용법을 한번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요. 오늘은 그 실전편입니다. 참고로 오늘 소개해드리는 루트를 잘 활용하시면은 단돈 40만원대에 일본 전역을 효과적으로 항공으로 일주하실 수 있는 항공권입니다. 저는 여행산업과 소비자를 연결하는 미디어 히치하이커 대표 김다영입니다. 네, 먼저 서울 김포공항에서 도쿄 하네다로 가는 노선에 대해서 잠깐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김포 하네다 노선, 줄여서 김네다라고도 많이 하는데요. 이 노선은 인천 나리타 노선에 비해서 가격이 좀 비싸다는 인식이 많았던 직항 노선입니다. 아무래도 김포랑 하네다 둘 다 시내 인접 공항이다 보니까 여행이나 출장에 더 편리하고요. 그만큼 또 수요가 높겠죠. 그래서 가격이 비싼 거고요. 그런데 지금 뒤에 보시는 것처럼 아나항공 아시죠? 일본에 두 개의 국적기가 있는데 그중 하나가 지금 보시는 이 아나항공입니다. 여기서 2024년 10월 18일부터 새로운 스톱오버 규정을 발표하게 되는데요. 아나항공이 자사의 국제선을 이용하는 이들에게 일본 국내선 스톱오버를 허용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규정을 만약에 풀로 활용을 하게 되면은 노선당 최대 4번까지 스톱오버를 넣을 수가 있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굉장히 많은 곳들을 저렴한 가격으로 여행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일본 내에서요. 뭐 한 두어 군데 정도만 추가를 하게 되더라도 이 아나항공의 김포 하네다 노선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일본의 여러 도시를 여행할 수 있는 새로운 항공권이 같은 값으로 원래 한 40만 원대였던 그 가격으로 만들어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거의 장점이 또 하나가 있는데 가격도 말도 안 되지만 국내에 물론 일본의 다양한 도시를 지금 취항을 하고 있고 또 신규 취항도 늘어나고 있지만 여전히 일본에는 그보다 훨씬 많은 공항을 가진 도시들이 있는데요. 이 도시들을 한국에서 직항으로는 갈 수 없기 때문에 그동안에는 여행을 하기가 어려웠지만 만약에 이 아나항공의 국내선 스톱오버 추가를 이용을 하게 되면은 그동안에 우리가 직항이 없어서 가지 못했던 곳들을 갈 수 있게 됩니다. 좀 이따가 이제 스톱오버 제가 찾은 루트들을 여러 개 소개를 드릴 텐데요. 거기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용하지 않았던 그런 도시들, 그러니까 육로로 되게 비싸게 이동을 해야 됐던 그런 도시들도 이제 항공으로 쉽게 여행할 수 있게 됐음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전에 제가 스톱오버 관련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린 바 있지만 항공사들이 이렇게 스톱오버 정책을 확대할 때는 다 그만한 전략이 있어서입니다. 아무래도 그 나라 관광산업 부흥과도 연관이 있는 거겠죠. 이번에는 제가 봤을 때는 일본이 이 국내선 스톱오버를 허용하는 것은 역시나 이 중소도시들의 경제를 좀 부흥시키기 위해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지금부터 아나항공이 제안하는 여러 이 스톱오버를 추가한 노선들을 좀 보실 텐데요. 먼저 지금 보시는 이 화면에 뭐 도쿄, 뭐 후쿠오카 중간에 뭐 고토, 후쿠에 뭐 이런 곳들을 넣어서 지금 만든 노선이 하나 보이실 거고요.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은 어마어마한 노선도 있죠. 도쿄를 이제 시작으로 해가지고 뭐 삿포로 갔다가 오사카 갔다가 막 오키나와까지 찍는 그런 노선도 있습니다. 거의 뭐 한 달 살기에 <laughs> 가까운 일본 한 달 일주 막 이렇게 노선을 아주 환상적으로 만들어 놓은 것도 보이실 텐데, 이런 것들은 참고만 하시고요. 아무래도 좀 직장인 분들은 이렇게 길게 가기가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활용도가 높은 항공권들을 제가 크게 두 노선을 준비했습니다. 스카이 스캐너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왕복 편도 말고 제가 다구간 stopover는 어디다가 따로 신청하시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stopover는 반드시 여러분이 다구간 항공권으로 직접 찾아서 예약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다구간 항공권은 대단히 찾기가 사실 어렵습니다. 지난번 스톱오버 항공권 소개해드렸을 때도 아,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스톱오버 어디서 신청해야 되냐, 이런 질문들을 여전히 많이 주고 계신데요. 스톱오버 항공권은 중간 체류일들을 직접 지정해서 예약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좋은 스톱오버 항공권을 찾기 위해서는 좋은 루트들을 이렇게 알고 계시는 게 좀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모델 일정을 하나 말씀을 드리면 도쿄에서 출발을 해서 일본 북부 그 홋카이도의 하코다테를 여행을 하고 오사카에서 다시 서울로 돌아오는 그런 여정을 준비를 했습니다. 올해 6월에 여행하는 일정이고요. 항공권은 제가 곧바로 여러분들이 찾으실 수 있게 영상 본문에다가 링크를 곧바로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색을 해보면요. 네, 가격 좋죠? 네, 요렇게 해서 지금 보시면 김포 하네다 처음에 들어갔죠. 그래서 도쿄를 먼저 여행을 하시고 나서 하네다에서 하코다테, 하코다테에서 여기가 어디냐면 오사카 공항인데 오사카의 이타미 공항입니다. 우리가 이제 보통 국제선으로 들어가는 공항은 간사이 국제공항을 많이 가시죠. 그런 다음에 이타미 공항에서 하네다를 경유해 김포로 돌아오는 저녁 10시 20분이니까 시간도 아주 좋습니다. 해서 총 43만 5천 원대가 나오게 됩니다. 올 6월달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런데 제가 이거를 이용해가지고 어떤 항공권을 응용을 해봤냐면요. 하코다테에서 지금 도착해서 다시 출발하는 거잖아요. 자, 조금 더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이 노선은요, 도쿄에서 3일을 머물게 되고요. 그 다음에 하코다테에서도 역시 3일을 또 머물게 되고요. 오사카에서도 약 3일 체류를 하고 돌아오는 거기 때문에 하코다테에만 있으실 분들은 이게 좋겠지만, 나는 홋카이도를 간 김에 하코다테 갔다가 제일 유명한 도시가 어딥니까? 삿포로죠. 그래서 제가 날짜를 두고 요렇게 한번 검색을 해봤습니다. 도쿄 똑같고요. 그 다음에 하코다테에서 내리는데 다시 탈 때는 육로로 이동을 해서, 같은 홋카이도 내니까 육로로 이동을 해서 삿포로에서 오사카로 오는 나머지는 같고요. 이렇게 해서 in, out을 중간에 다르게 하되 가까운 인접공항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네, 가격은 똑같이 나오네요. 그죠? 네, 가격이 똑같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하네다에서 하코다테에 내리고요. 그 다음에 출발할 때는 다시 삿포로에서 출발하는 그런 일정입니다. 요렇게 예약을 하시면은 하코다테와 삿포로를 또 효율적으로 여행하실 수 있는 응용편입니다. 비슷한 걸 하나 보실 텐데요. 이번에는 북부와 중부 여행하는 것이 아니라 이번에는 중부와 남부를 여행하는 항공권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두 번째 이제 다음 항공권을 보실 텐데요. 똑같이 김해다는 똑같고요. 그 다음에 하네다에서 오사카로 갑니다. 사실 이 오사카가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여러분들이 가장 또 많이 가시는 교토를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오사카를 거쳐야 되기 때문입니다. 교토 여행도 같이 하시면서 이제 오사카에서 다시 탑승을 해서 또 이 오키나와도 따로 가려면 돈이 많이 들죠. 근데 이렇게 해서 오키나와를 stopover로 마지막에 넣고요. 이렇게 넣어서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43만 6천 원, 5월 3, 4주차거든요. 날짜는 제가 밑에 영상 본문에 여러분들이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고요. 그런데 여기서도 한번 제가 살짝 한번 응용을 한번 해볼게요. 뭐냐면 아까랑 똑같아요. 한국에서는 고베로 들어가는 직항이 올 5월 달부터 생긴다고 하거든요. 근데 이 노선을 이용하게 되면 고베로 한번 들어가 볼 거고요. 고베에서 오사카는 같은 간사이 지역이기 때문에 이동이 용이합니다. 뭐 고베 나라 또는 고베 교토 여행하시고 오사카로 들어오셔가지고 똑같이 오키나와 남부를 여행한 다음에 김포로 오는 노선인데요. 이 노선 한번 가격 보겠습니다. 네, 이 노선도 역시 43만 원대죠. 아까 날짜 똑같습니다. 5월 3, 4주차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살짝 성수기만 살짝 피하면은 이렇게 환상적인 가격을 만나보실 수 있고, 같은 그 지역 내에서는 인아웃을 좀 다르게 하더라도 가격은 역시 동일하게 나오기 때문에 한국에서 직항이 없거나 좀 몇 편 없는 그런 곳들을 끼게 되면은 대단히 효율적인 여행을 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가격이 동일한 항공권이 많이 나오는 건 왜일까요? 국내선, 국제선의 4편의 스케줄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타고 싶으신 시간대로 4개가 뭉쳐있는 거를 한 방에 고르셔가지고 예약을 하시면 되는 거죠. 뭐 스카이스캐너는 아무래도 메타서치이기 때문에 여기 가격에서 선택하기 버튼 누르셔가지고 나오는 구매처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최종적으로 결제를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제 강의에서도 많이 말씀을 드리지만 구매처 같은 경우에 해외 사이트 막 영어 나오고 이런 사이트들은 가급적 피하시고 국내 여행사 또는 해당 항공사 홈페이지로 넘어가셔서 최종 예약 마무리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항공편을 찾아보면서 좀 요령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됐는데요. 아나항공의 stopover를 이용하실 때 꼭 필요한 세 가지 요령을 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벚꽃 시즌을 피하십시오. 예, 물론 뭐 벚꽃 시즌에 꼭 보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러면 이제 가격은 안 보셔야 되는 거겠죠. 40만 원대 항공권을 찾은 거는 날짜를 대단히 잘 조정을 해서 성수기를 피해간 겁니다. 그걸 감안하셔야 되는 거고요.
벚꽃 시즌 같은 경우는 일본이 내수 관광이 발달한 나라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수기에는 해외 관광객뿐만 아니라 자기네 국내 관광객을 겨냥해서 이미 숙박료가 그 벚꽃 피는 기간에만 3배 정도 지금 올라 있는 걸 제가 확인을 했거든요. 그래서 3월 초중순에서 4월 초까지는 좀 피해서 검색을 돌려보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두 번째 요령은 반드시 도쿄 하네다 노선을 첫 행선지로 넣으시는 게, 아까 다구간에서 첫 번째 행선지로 넣으시는 게 루트 구성하시기에 좋습니다. 물론 하네다를 건너뛰고 두 번째 목적지를 바로 넣으셔도 되지만 어차피 그렇게 되면 첫 번째로 하네다를 먼저 경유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항공료도 제가 검색해 보니까 좀 올라가더라고요. 마지막 요령은요, 출발일과 도착일을 잡으실 때 요일을 가급적이면 주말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까 제가 그 보여드렸던 항공권들 있잖아요. 이런 거 찾을 때 수요일 출발하는 걸로, 그리고 올 때는 금요일 날 돌아오는 걸로 이렇게 했을 때 가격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평일 날로. 근데 제가 목요일 출발, 뭐 토요일 도착 이렇게 하면은 같은 노선인데도 굉장히 가격이 한 20만 원 정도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출발하는 요일과 도착하는 요일을 잘 조정해서 가급적이면은 평일날 움직이시는 스케줄로 하시게 되면은 이런 스케줄 찾으실 수 있고요. 잘 모르겠다, 잘 못 찾겠다 라고 하시면은 영상 본문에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4가지 링크 아무거나 클릭해서 여러분들이 행선지나 날짜를 조금씩 조금씩 바꿔가면서 가격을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정리하자면 아나항공의 이번 새로운 스톱오버 규정을 잘 활용하면 40만원대의 김포 하네다 항공권을 기준으로 해서 일본의 여러 도시를, 여러 지역을 여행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방법을 활용해서 일본 전역을 효과적으로 여행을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일부 공항은 제가 응용편에 말씀드린 것처럼 주변 다른 도시 공항으로 바꿔서 검색해 보셔도 재미있는 여행 일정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고요. 유익한 스톱오버 항공권도 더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히치하이커 TV였습니다.